자, 이제는 어, 노무와 관련된 거죠. 대표님, 법정 의무교육과 관련돼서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렸는데 혹시 근로기준과 그 다음에 근로계약과 관련돼서 대표님께서는 잘 하고 계시는가요? 그래서 이번에는 십사 개인 근로계약과 근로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근로계약. 어, 근로계약서는요, 근로자는 노동을 제공하고 사업주는 그에 대한 대가를 지급하기로 한 약정된 서류입니다. 서류예요, 서류. 그러니까 구두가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네, 구두가 아니고 근로조건을 명시해야 되고 반드시 서면으로 작성하고 교부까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근로계약서 자체를 쓰지 않게 되면은 오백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합니다. 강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제. 자, 근데 근로조건에 명시하라고 하는 게 너무 어려운 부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근로계약서를 쓰긴 썼죠. 근데 실제적으로 자세하게 안 써있기 때문에 명시가 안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한 과태료, 벌금 이런 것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로조건에 명시를 안 하잖아요. 이것도 근로계약에 대한 위배예요. 근데 제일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소정근로시간. 네. 휴게시간은 어떻게 되고 종료시간은 어떻게 되고 임금, 구성 항목은 어떻게 되고 계산이 어떻게 됐는지를 쓰래. 야, 여기서 이제 맛이 가는 거죠. 표준근로계약서로는 도저히 쓸 수가 없겠구나. 표준근로계약서로 쓸 수 있는 거는 기본급 정도입니다. 거의. 자, 그리고 어, 만약에 이런 것들을 다 명시를 했잖아요. 그러면 사업주가 채용을 하실 때는요, 이러한 근로조건 명시하는 내용을 가지고 채용에 활용하시면 돼요. 우리 회사는 몇 시 출근이고 몇 시 퇴근이고 급여는 어, 얼마고 연장수당은 얼마가 되고, 그리고 어, 휴일날에 일을 하게 되면 얼마를 주고 임금은 이렇게 줘 해가지고 알려주는 게 어, 제일 명확합니다. 표준근로계약서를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표준근로계약서에는 기간, 장소, 업무 내용, 그다음에 소정근로시간, 휴일, 그다음에 임금 구성 항목, 연차, 유급 휴가에 대해서 표준근로계약서는 나와 있어요. 하지만 임금 구성 항목은 자세하게 안 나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대표님들이 보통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근로계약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와가지고 오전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저녁 여덟 시 퇴근하잖아. 그때까지 어, 근무하게 되면은 어, 우리 한 삼백만 원에 하자. 이렇게 합니다. 거기에 연장수당이 들어가 있을까요? 안 들어가 있을까요? 들어가 있어요. 대표 입장에서 들어갔어요. 네. 고객 입장에서 생각한 게 아니잖아요. 대표 입장에서 생각했잖아요.
아니요. 그 다음에 어, 임금 구성 항목도 있는데 연차 유급 휴가에 대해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연차 미준수하면 이것도 벌금에 처해져요. 자, 근로계약에 대한 오해를 한번 보죠. 작성 시기, 시기는요, 근로 제공 전에 작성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다 와가지고 일할 때 하죠. 그쵸? 네. 구두계약은요, 근로조건이 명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태료 대상일 뿐만 아니라요, 사업주에 큰 피해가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구두계약은 근로기준에서 인정하지 않아요. 근로기준에 어긋난 것들은 사실상 계약이 아닌 거예요. 네. 근로기준에 대한 것에 대한 정의를 좀 더 풀이를 다시 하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지켜야 될 최소 기준이에요. 근로기준이라는 거는 최소 기준이라고. 그래서 그걸 안 지키면 어떻게 해요? 법을 어긴 거기 때문에 다 안 된다고. 아, 기술을 학습하는 동안에 오십 퍼센트만 급여받기로 했어요. 안 됩니다. 네. 일주일 정도 근무 태도를 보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된다. 안 된다. 라는 거죠. 왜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동안 일을 시켜보는 일용직 상태를 하고 그 다음에 정규직으로 쓰겠다는 거야. 또 쓰고 또 말고 또 쓰고 또 지우고 이렇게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죠. 근무가 어떠하든 간에 구두로 합의한 급여만 주면 된다. 안 됩니다. 네. 모두가 다 안 되는 겁니다. 근로기준에 다 어긋나요. 자, 근로시간은요, 사용자의 지휘 감독하에 있는 시간으로 작업의 개시부터 종료 시까지의 시간인데, 이게 중요해요. 사용자의 지휘 감독하에 있는 시간이라고 해서 시간이 근로시간인데 지휘 감독하에 있는 걸 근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근로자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게 뭐예요? 지휘 감독하에 있는 게 근로고요. 그 하에서 일하는 게 근로시간인 겁니다. 야, 여기서부터 이제 헷갈리면 안 돼. 여기서부터. 법정 근로시간에는, 법정 근로시간은 뭐냐면 법으로 정한 시간이에요. 네. 법으로 정한 시간은 뭐냐면은 통상 사십 시간, 주당 사십 시간을 법정 근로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로 따지면 하루 여덟 시간을 법정 근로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법정 근로시간을 넘어서는 거를 뭐라고 해요? 연장근로. 아시겠죠? 소정근로는 뭐냐면요, 법정 근로시간 범위 안에서 상호간에 이제 합의하는 거예요. 합의. 그러니까 어, 소정근로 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근로자와 대표가 얘기한 시간은 다 소정근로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연장근로는 뭐냐면요, 이 법정근로시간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하거나 하루로 따지면은 여덟 시간을 초과한 걸 다 뭐라 해요? 연장수당. 한 달, 일주일을 합쳤더니 사십 시간인데 월요일만 열 시간이래. 그러면 열, 열 시간이랬잖아요. 그럼 사십 시간을 초과 안 했잖아. 그럼 연장수당 아닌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하루 여덟 시간 초과된 건 연장이야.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야간 근로 시간은 어떻게 되냐면 저녁 열 시부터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를 야간 근로 수당 시간이라고 그래요. 자, 연장 근로 시간은요, 오십 퍼센트 가산하죠. 야간도 오십 퍼센트 가산해요. 연장이 됐는데 야간을 지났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가산에다 오십 퍼센트 가산을 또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휴일 근로 시간은 어떻게 되냐면은 법정으로 정한 휴일, 빨간 날 있잖아요. 그쵸? 이제 금년부터는 빨간 날 다 쉬어요. 공휴일. 이 빨간 날에 와가지고 일을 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 일한 시간 여덟 시간까지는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주고, 여덟 시간 초과해서 연장이죠. 그쵸? 그 연장 수당 플러스, 네, 휴일 수당 하니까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가산을 해줍니다. 자, 지금은요, 연장 근로가요, 당사자 간의 합의하에 일주 열두 시간 한도로 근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은 사십 시간을 법정 근로를 하고 열두 시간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오십이 시간 제도라는 게 나온 거고, 이거를 한시적으로 삼십 인 이하 사업장은 이번 연도 말까지 몇 시간까지 가능? 육십 시간까지 가능. 네, 플러스 여덟 시간 더 됐죠. 그쵸? 그래서 육십 시간까지는 가능하다. 대신에 합의서가 있어야 된다. 자, 휴게 시간과 유급 휴일. 자, 휴게 시간은요, 네 시간 근무하면요, 보세요. 삼십 분 이상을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삼십 분 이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네 시간, 오후에 네 시간 하면 어떻게 해요? 삼십 분, 삼십 분 합쳐지니까 한 시간의 시간을 점심시간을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총 여덟 시간 근무하잖아요. 그러면은 삼십 분, 삼십 분에서 중간에 한 시간 합쳐서 휴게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한 시간만 주면 되는 게 아니야. 더 넓혀도 상관없다. 이상 줘도 되니까 휴게 시간은. 자, 유급 휴일. 이거 유급이라는 게 유가 뭐예요? 유. 있다, 있다, 있다. 급여가 있는 휴일이라는 얘기예요. 네. 너 이때는 일을 해도 내가 급여는 책정해 줄게 라고 하는 게 유급 휴일입니다. 그래서 시기는요, 주휴일, 공휴일이죠. 아니, 주휴일. 이건 뭐냐면요, 보통 일요일 많이 하세요. 그러면 일요일 날만 하는 게 아니라 음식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일주일에 하루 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주휴일 개념입니다. 네. 그래서 통상, 어, 일요일 많이 쓰기도 하는데 음식점은 일주일 일을 하면 하루는 쉰다. 근데 급여를 준다, 안 준다? 준다. 그래서 이 급여를 주는 걸 뭐라고 한다? 주휴수당. 들어봤어요? 네네. 주, 일주 중에서 휴일이 있대. 그때 내가 수당 개념을 줘. 주휴수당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빨간 날도 다시죠. 오 인 이상 사업장 다 쉽니다. 이날이 된다고 하더라도 급여 하루치에 유급휴별을 준다고요. 그래서 너한테 어, 한 달에 내가 이백만 원 줄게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날이 빨간 날이야. 그러면 그날 해당되는 급여를 원래는 빼야 돼. 원래 빼요? 네, 원래 빼야 되는 게 맞아요. 일을 안 했으니까. 그런데 유급, 공휴일날도 쉬라고 돼 있으니까 급여를 주는 휴일로 정해서 공휴일에도 급여를 준다. 어, 안 주는 데들도 있어요. 안 주는 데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네. 자, 근로자의 날 매년 오월 일일입니다. 모든 근로자가 다 쉬게끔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때도 일을 하시게 되면은 원래는 안 되죠. 네, 안 되죠. 자, 주유, 주휴수당. 자, 주휴수당. 주휴수당 한번 보세요. 일주일에요, 사십 시간을 일을 해요. 사십 시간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덟 시간씩 오 일 일했잖아요. 그쵸? 그럼 몇 시간이에요? 사십 시간. 그쵸? 그래서 하루치를 더 주죠. 그럼 하루치가 몇 시간이었어요? 여덟 시간. 그쵸? 자, 주 이십 시간 볼게요. 하루에 네 시간씩 일한대. 그리고 오 일 일한대. 그럼 몇 시간? 이십 시간. 그쵸? 그럼 하루치를 더 준대. 그럼 몇 시간? 네 시간. 주휴수당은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알바 같은 데 보면은 열다섯 시간을 안 넘기려고 그래요. 주휴수당 안 주려고. 열다섯 시간 일하면 주휴수당 줘야 되거든요. 네. 우리 딸, 우리 아들이 어디 가서 알바하는데 월, 화, 수, 목까지는 세 시간 하고 금요일은 두 시간 한대. 고용보험도 안 들어도 되고 주휴수당도 안 줘도 됩니다. 이거 이해되셨죠? 자, 근로시간하고 환산시간이 있어요. 우와, 이제부터 이제 환산이 환장하게 만듭니다. 네. 자, 한 달은 몇 주? 한 달은 몇 주일까요? 한 달이 몇 주인지 한번 봅시다. 한 달은요, 삼백육십오 일 나누기 칠 일로 하면요, 일 년이 몇 주인지 나오죠. 그쵸? 일 년이 몇 주인지 나오잖아요. 그쵸? 네. 그 일 년이 몇 주인지 나왔으니까 그럼 한 달이 몇 주인지 알려면 어떻게 열두 달로 나누면 되죠. 그쵸? 그러면은 한 달이 사 주가 될 때도 있고 오 주가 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평균 몇 주라고 하냐면 한 달을 사 점 삼사오 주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 달은 몇 주? 사 점 삼사오 주라고 한다. 자, 요렇게 보통 볼게요. 일주일에 월, 화, 수, 목, 금, 이 흰 바탕이 뭐냐면은 일하는 시간이라고 볼게요. 네. 오전에 세 시간 일하고 오후에 다섯 시간 일해요. 보통 이렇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 일을 해요. 자, 그러면은 일 일에 여덟 시간을 일을 하잖아요. 휴게 시간 빼면은. 그렇죠? 자, 그러면 한, 한 주에 몇 시간 일한 거예요? 사십 시간 일을 했죠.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십 시간에다가 주휴수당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일요일 날 쉬지만 유급 급여 준다고 했잖아요. 여덟 시간. 그러면 총 사십팔 시간에 해당되는 급여를 주게끔 되어 있어요. 네. 근데 한 주당 사십팔 시간 정도 된대. 환산했더니. 자, 그러면은 실제 일하는 건 사십 시간인 거고. 네. 그럼 오십이 시간 아까 얘기한 건 뭐예요? 실제 일하는 시간이 오십이 시간이에요. 주휴수당 포함된 시간이 아니라 이건 지금 급여 계산하는 거야. 자, 급여 계산했더니 주휴시간 포함해서 사십팔 시간으로 받고 한 달은 사 점 삼사오 주라고 했잖아요, 여기에. 그쵸? 그래서 합쳤더니 몇 시간? 약 이백구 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일을 하면은 이백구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나온 거야. 아시겠죠? 근데 내가 일주일 일하는데 하루에 일곱 시간 일을 한대. 일곱 시간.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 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일주일은 어떻게 해요? 사, 오, 칠에 삼십오, 삼십오 시간. 그 주휴수당 하루 주치 하루치 넣으니까 일곱 시간. 그럼 사십이 시간. 사십이 시간 곱하기 사 점 삼사오 하면은 시간이 또 나오겠죠. 그쵸? 네. 그래서 보통 이거를 기본급이라고 해요. 예, 보통 기본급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업체는요, 하루에 두 시간씩 연장을 한 거야. 연장 근무를. 자, 여기까지가 법으로 정한 시간이라며. 이걸 넘어선 건 어떻게? 연장 근로 한 거죠. 연장 근로. 그쵸? 네. 이 연장 근로를 한 이 시간은 어떻게 하냐면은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 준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하루에 두 시간씩 오 일 일했네. 오 일 하고 한 달로 띠, 띠, 얘기하자면 사 점 삼사오 주잖아요. 그쵸? 네. 근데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 준 다음에 일 점 오 배. 지금 시간 환산하는 거야. 왜냐, 급여 계산해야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육십오 점 일 시간을 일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급여 계산이야. 실제 일은 몇 시간? 두 시간씩 오 일이니까 열 시간 일했는데 한 달로 따지면은 뭐 한 사십삼 시간 정도 일을 했겠죠. 그쵸? 근데 급여 계산할 때는 얘는 오십 퍼센트 가산하니까 일 점 오 배 했더니 급여 계산할 때는 육십오 점 일 시간 이렇게 따진다는 얘기예요. 엄마나. 자, 그래서 이백구 시간에다가 육십오 점 일 시간을 더하니까 이백칠십사 점 일 시간을 이 사람은 총 일한 시간이에요. 실제 일한 게 아니라 환산 시간이라고, 환산 시간. 네, 급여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사람의 시급이 만 원이에요. 그럼 만 원을 곱하면 이 사람은 한 달에 이백칠십사만 천 원을 받는 거야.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 사람 시급이 얼마냐 역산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이 이백칠십사만 천 원을 받아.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나누기 이백칠십사 점 일 시간을 나누면 그 사람의 시급이 되는 거고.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시급이 지금 최저시급에 미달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려고 하면 시간을 환산해 놓고 그 사람 급여로 나눠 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정확한 최저시급을 받고 있는지 아닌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은 구두로 하면 안 되고 항목별로 나와야 되는데 이런 걸 다 계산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게 안 돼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근로기준에 어긋났다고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과태료, 벌금 이런 걸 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근로시간들이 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